좋다. 자, 녹화 시작하고 개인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, 이게 개인기가 멋있냐? 멋있지 않습니다. 그러면 실용적이냐? 전혀 실용적이지 않습니다. 왜 이 개인기를 오늘 영상을 찍냐? 다들 한 번쯤은 본 개인기여서 피파에서도 이 개인기가 있었나? 이걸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 영상을 찍어보는데, 일단 어떤 개인기냐? 블랑코 점프라는 개인기인데 흔히 말해 개구리 점프. 한번 여기서 보자면 딱 제자리인 상태에서 개구리 점프, 개구리 점프. 정말 조작키도 쉽습니다. 4성 이상인 선수들로만 할 수 있습니다. 뭐 솔직히 나도 하겠는데 1성 아닌가 이 생각도 했는데 정말 간단합니다. 일단 달리고 있을 때는 안 되고 제자리에서 뭐 공을 이렇게 멈춘 상태에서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물결표, <laughs> 좀 특이한 물결표, 숫자 키 옆에 1번 옆에 있는 물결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개구리 점프를 합니다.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물결표, 멈춘 상태에서 이렇게. 뭐 굳이 이걸 뭐 실용적으로 쓴다 하면은 여기 이럴 때 수비 없이 공간 많을 때 여기서 멈춰서 뛰어서 발리슛을 때리는 뭐 이런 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경기를 통해서 한번 이 개인기 어떻게 해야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좀 더 가서 멈춰야 돼. 멈춰서 점프 <laughs> 치고 멈춰서 점프. 오, 쓸모 있는데 좀. 뭐 쓸모가 있는데. 잡고 점프 슈팅. 오, 좋은데 이거. 은근 이게 잘 뚫리네. 멈춰서 하나 둘 셋. 그렇지. 반칙 얻어내고 <laughs> 뛰어주고. 그렇지. 아, 이게 반칙을 잘 만드네. <laughs> 하기만 반칙인데. 여기서 주고 어떻게 한다? 3, 2, 1 점프. <laughs> 오케이. 사이를 뿅. 그렇지. 점프 점프 슛. 와, 겁나 까비. 와, 바로 들어갔어야 되는데. 점프. 지금 마루 마루 마루. 점프. <laughs> 점프. 와, 제대로 갔다. <laughs> 점프 발리. 아, 왔다. 이런. 점프. 오, 됐다. 점프. 그렇지. 점프 뛰고 슈팅. 점프 뛰고 슈팅. 아. 와! 점프. <laughs> 아니, 저거는 그렇지. 나이스! 좋아, 좋아, 좋아. 상대도 물어오네. 예, 된다, 된다, 된다. <laughs> 신났는갑다. <laughs> 신났네, 진짜. 이거 뭐 퐁퐁장이가. 점프, 점프, 점프하고 때려버려! 자, 여기까지 한번 써봤는데, 블랑코 점프, 뭐 개구리 점프라 부르지만은 이 기술이 패드가 좀 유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왜냐면은 키보드는 시프트랑 물결표 하려면 뭐 손가락은 뭐 새끼손가락을 쓸 수도 있고 엄지손가락을 쓸 수도 있는데, 패드는 이 개인기 키를 이렇게 한번 눌러주기만 하면 이렇게 띱니다. 이렇게 왔을 때 가만히 있을 때 공을 눌러주면 이렇게 뭐 골 넣는, 누르기만 하면은 개인기가 나가기 때문에 이 기술을 쓰려면 패드가 좀 유리합니다. 근데 뭐 경기 때 자주 쓸 기술은 아니니까 친구들이랑 뭐 내기 이런 거 했을 때 3대0으로 이기고 있다, 그럼 이런 걸로 이제 친구 멘탈을 터트려주면서 재미있게 쓸 수 있는 기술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크레스포, 크레스포, 크레스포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